본 영상은 가심비몰 내 실제 구매 후기를 영상으로 제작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를 입학하는 아이를 둔 주부입니다. 요즘 아이들 눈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정말 상상 이상이더라고요. 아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은 제가 전에 이용했던 갤럭시 노트 파이브 공기계를 개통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학교에 다녀온 아이가 펑펑 울더라고요. 무슨 일이냐 물었더니 친구들 중에 자기 핸드폰이 제일 안 좋은 것 같다면서 친구들이 볼까봐 숨어서 통화하고 그러는데 그게 너무 부끄럽다고 하더라고요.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학생이고 학생은 공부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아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는데 미안하기도 하고 아이가 그동안 얼마나 눈치를 봤을까 안쓰럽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솔직히 좀 아쉬운 마음도 있었어요. 지금 사용하는 갤럭시 노트 파이브 같은 경우 제가 개인적인 이유로 인해서 실사용 기간이 팔 개월 정도밖에 안 되고 외형상에도 기스 하나 없거든요. 요즘 아이들은 단순하게 핸드폰이 얼마나 최신형 제품인지가 가장 중요한가 보더라고요. 제가 휴대폰을 살 때 꼭 가심비몰에서만 구매를 하고 있어요. 배송도 빠르고 가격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곳이기에 이번에도 가심비몰에 들어가서 아이 마음에 드는 핸드폰을 고를 수 있도록 해줬어요. 아이가 고른 모델은 갤럭시 Z 플립이라는 모델이었고 이 모델 같은 경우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엘티이 모델로 Z 플립이 있고 파이브지 모델로 Z 플립이 있었어요. 아이가 스펙은 동일하니 갤럭시 Z 플립이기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저것 따져서 구매할 것 같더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Z 플립이기만 하면 된다는 말에 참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가격대가 저렴해서 부담이 되는 건 아니지만 아이 공부에 지장이 갈까봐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 친구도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렴한 옷도 안 된다. 저렴한 핸드폰도 안 된다. 비싸고 좋은 최신 핸드폰만 고집한다며 쉬운 게 하나 없다면서 저희 집 아이 핸드폰은 어디서 샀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심비몰을 알려줬고 그 집은 아들만 둘이라 한 애는 갤럭시 노트 이십로, 한 아이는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로 구매를 했다고 하네요. 친구가 제 덕분에 가격을 이십만 원대에 저렴하게 구매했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가심비몰 덕분에 저희 집은 Z 플립을 십만 원대에 구매했고 제 친구는 이십만 원대에 구매해서 다행이지만 이제 시작인데 또 얼마 안 돼서 핸드폰 바꿔달라고 할까봐 걱정이에요.